여러분, 지금 나오는 반등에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상단부 에프브이지 저항 매물이 깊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구간에서는 지금 자리에서 무작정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하락해 줄지, 그리고 어디서 추세 전환이 나올지 이걸 먼저 계산해 봐야 됩니다. 자, 비트코인 주봉 차트입니다. 현재 하단부를 보시면 초록색 에프브이지 매물대가 두껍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비트코인 현재 구간에서 무작정 매수하기보다는 이 에프브이지 하단부까지 내려왔을 때 매수를 고려해보는 전략으로 접근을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crypto 전문가 진성입니다. 오늘 암호화폐 브리핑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분석 시작 전에 딱 하나만 먼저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중간 부분에서 저에게 이천 퍼센트 수익을 안겨줬던 그 히든 채널에 대한 설명이 있으니 영상 끝까지 보셔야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시청료는 좋아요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취소하셔도 좋으니 지금 바로 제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바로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먼저 시장의 흐름을 파악해보기 위해 이 비트코인 차트 네 시간 봉 한번 확인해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일본의 금리 인상 이슈와 함께 조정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비트코인 가격이 팔십칠 케이까지 많이 하락해준 만큼 세력들은 저점 매집을 하기 위해서 시장에 매도 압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을 보면 비트코인 세력들은 위에서 가격을 끌어올리기보다 아래에서 물량을 천천히 받아내려는 움직임 더 강하게 보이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세력 입장에서는 지금과 같이 불안정한 구간에서 가격을 올리는 것보다는 이 공포장이 크게 형성되어 있는 지금 매도 압력이 강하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가격을 낮춘 이후에 저점에서 이 구간 물량을 모으는 게 훨씬 간단하기 때문이죠. 때문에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약반등도 추세 전환에 의한 상승이라기보다는 아래 가격대를 테스트해주기 위한 과정으로 보는 게 좀 더 합리적입니다. 자, 실제로 비트코인 거래소 보유량 지표를 보시면 역사적으로 상당히 낮은 구간에 위치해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뜻은 시장에 즉시 던질 수 있는 이 코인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뜻인데요. 자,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매도를 준비할 때 코인을 이제 지갑에서 거래소로 옮깁니다. 그래야 이제 즉시 바로 판매가 가능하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반대로 이 코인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고요. 자, 이 뜻은 물량을 오래 장기 투자하려는 세력들이 이제 거래소에서 자기 지갑으로 코인을 옮기고 있다는 뜻인 거거든요. 자, 세력 입장에서는 그렇게 따지면 저점 구간에서 매집한 물량을 굳이 거래소에 놔둘 이유가 없습니다. 이게 흔들 때 던질 물량이 아니기 때문이죠. 자, 즉 정리해보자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비트코인 하락 여파가 크게 많이 남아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세력들에 의한 상승이 크게 기대되는 구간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세력들은 어디에서 물량을 끌어올려 줄지, 우리가 도대체 어디서 매수를 해봐야 그 세력들과 같이 갈 수 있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제가 보는 구간은 팔십 케이 이 구간입니다. 그 이후로는 먼저 주봉 에프브이지가 지지 매물이 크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해주기는 쉽지 않다는 건데요. 자, 먼저 보이시는 이 에프브이지는 미체결 약정을 나타내주는 지표로 아직 체결되지 않은 지정가 매물들이 이 구간에서 하락해줬을 때 매수세로 작용을 하면서 지지로 작용을 해준다는 겁니다. 때문에 정말 강한 이슈를 동반한 하락이 아니라면 이 구간 돌파해주지 못하고 추세전환에 의한 상승이 나와줄 거라는 거죠. 저희는 이 추세전환에 의한 상승에 몸을 타고 수익을 보면 된다는 건데요. 자, 또한 여기 보시면 이 회색 채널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 채널도 이 구간에서 지지 매물을 같이 함께 받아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채널은 역사적인 캔들을 연결한 선인데요. 자, 이십사 년 십이월의 고점과 이십오 년 유월의 저점, 다시 칠월의 고점을 연결한 추세선입니다. 자, 이 실제로 이 채널 부근에서 강한 박스권을 형성하며 지지저항을 만들어내주는 모습 확인을 해볼 수 있는데요. 자, 이와 같이 과거 이어졌던 패턴을 토대로 현재 구간에서의 추세 전환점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저는 지난달 시월에 실제로 저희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 이 비트코인 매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이 채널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 모습 확인 이후에 진입가 십만 팔천 부근에 제가 일 차적으로 매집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후에 목표가까지 상단 채널 부근에 설정을 해드린 모습입니다. 자, 이 채널에서는 저항이 나와줬고 이 아래 채널에서는 지지가 나와줬는데요. 자, 결과적으로 비트코인 하락해주던 와중에 이 하단부 채널에서 지지가 나와줬고 추세 전환에 의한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이에 의해 목표가까지 단숨에 달성한 모습입니다. 자, 이 포지션을 통해서 저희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점 팔 퍼센트 넘는 수익 가져갈 수 있었는데요. 자, 저희는 여기서 중요한 게 레버리지 이십을 사용했기 때문에 오십육 퍼센트 가까운 수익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이 채널을 토대로 매수 매도 타점의 근거를 활용해서 매매를 했다는 게 중요한 거고요. 매매 중이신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채널을 활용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근데 재밌는 건 여기 보이시는 이 보조 지표를 리플에 적용하면 더 강한 신호가 나온다는 겁니다. 자, 리플코인 차트입니다. 리플코인도 마찬가지로 일본의 금리 인상 이슈로 하락이 나와줬으며 하단부에서 지지받으면서 이 박스권 내 횡보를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 리플코인도 마찬가지로 지금 채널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지만 하락해줬을 때 이 하단부에 에프브이지 지지 구간이 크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돌파해주지 못하고 추세 전환에 의한 상승이 나와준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채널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는 이 채널은 마찬가지로 중요한 역사적인 캔들을 연결한 선입니다. 자, 이십오 년 사월의 저점과 이십오 년 유월의 저점, 다시 시월의 저점을 연결한 추세선인데요. 자, 이 구간 확대해 보시면 이 채널 부근에서 강하게 지지와 저항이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채널을 활용한다면 리플코인에서도 마찬가지로 과거 패턴을 토대로 현재 구간의 추세 전환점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건데요. 자, 리플코인 차트입니다. 리플코인도 마찬가지로 이번 달 십이월에 저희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 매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하단부 채널에서 지지받는 거 확인 이후에 제가 일 차적으로 이 달러에 매수를 추천드렸고요. 자, 목표가는 상단 채널 부근인 이 점 일삼오 달러의 목표가를 설정해 드린 모습입니다. 자, 결과적으로 리플코인이 이전부터 하락이 나와줬는데 이 초록색 채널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줬고 결국 이 추세 전환에 의한 상승에 의해서 목표가까지 도달해준 모습인데요. 자, 이 포지션을 통해서 저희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서는 육 퍼센트 넘는 수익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저희는 레버리지 이십을 사용했기 때문에 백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예를 들어서 현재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상승해준다는 걸 알았을 때 무작정 지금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아래 구간까지 떨어지면 사야겠다와 같은 이 기준점을 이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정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리플코인 뭐 하락해준다는 건 알겠는데 우리가 도대체 어디서 매수를 해볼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자, 바로 이 구간입니다. 자, 이 리플코인 현재 구간에서 하락해줬을 때 이 주황색 채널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줄 겁니다. 자, 지지받는 거 꼭 확인 이후에 일 차적으로 진입가 일 점 구칠구 달러에 매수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목표가는 이전에 저항이 나왔던 이 구간입니다. 이 상단 채널 하단부인데요. 이 구간에서 저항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채널 부근 아래인 일 점 구팔이 달러의 목표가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현재 구간에서 하락해주면서 이 지지받는 거 확인 이후에 매집을 진행했는데 이슈에 의해서 강한 하락이 나와준다면 저희는 이 차 매수를 진입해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 보이시는 이 이 차 매수, 이 하락이 나올 때 이 하락 강도가 다르기 때문에 지금 당장 확정드리긴 굉장히 애매한 위치인데요. 자, 그 이후로는 세력들이 보통 현재 구간에서 하락해줬을 때 저희가 일 차 매수 진입할 경우에 그대로 상승을 보내주지 않고 의도적으로 하락장을 유도해서 차트를 깨버리는 게 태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이 차 매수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차트를 직접 보면서 스터디방 통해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스터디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이 차 매수가 한번 받아보시고요. 저희가 이 스터디방도 이전에는 그냥 자유롭게 공개를 해놨었는데요. 이게 스팸 문자랑 광고하는 사람, 그리고 구걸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관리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터디방은 저희 구독자님 한정 인증 확인하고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그런데 전 이 스터디방 아직 입장을 안 했는데요. 어떻게 입장을 하는 건가요? 뭐 돈을 내야 되는 건가요? 여쭤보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제가 먼저 말씀드리지만 저희 스터디방 같은 경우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무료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점 알려드리고요. 때문에 스터디방 입장하기 위해서는 구독, 저희 채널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부 보시면 이렇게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 고정 댓글에 링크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핸드폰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는 이 링크를 터치를 해보시면요, 문자 작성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자, 문자를 통해서 그냥 간단하게 스터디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바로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로 이 피씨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는 마찬가지로 여기 보이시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구글 폼으로 넘어갑니다. 자, 스터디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이쪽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외에도 일 대일 투자 상담이나 코인 추천, 매매법이나 제가 보여드렸던 보조지표 복분 링크 필요하신 부분에 체크하셔서 이쪽에 전화번호 입력 후에 제출을 눌러주시면 제가 이분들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바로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현재 구간에서 하락이 나와줬을 때 이 하단 채널 부근에서 지지받으며 추세전환에 의한 상승이 나와주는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반대로 현재 구간에서 그냥 이대로 one-way로 상승이 나와주면 시나리오를 다시 써야 됩니다. 자, 비트코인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현재 구간에서 one-way로 상승이 나와줬을 때 이 하늘색 채널 돌파 이후에 지지받는 거 확인 이후 일 차적으로 일 점 구삼일 달러에 매집을 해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전에 저항이 나와줬던 이 구간, 이 초록색 선 바로 아랫부분인 이 점 영사오육 달러의 목표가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 차 매수 같은 경우도 제가 스터디방을 통해서 안내를 도와드릴 건데요. 그 이유는 하락해줬을 때 이 하락 강도를 지금 당장 추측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 따라서 저희 스터디방 입장 안 하신 분들께서는 스터디방 입장을 해주시고 이 차 매수 꼭 대응 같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자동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습니다. 요즘 일하시느라 바쁘시거나 이제 코인 하신 지 얼마 안 돼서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든 자동 매매 시그널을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그널 보시면 아래 파란색 로켓 모양이 나올 경우에 상승이 나온다는 시그널이고요. 상단부에 빨간 색깔 하트 모양이 나오면 하락이 나온다는 시그널입니다. 자, 이제 단점으로는 이처럼 좀 횡보 구간이 길어질 경우에는 이제 본전 내지 약수익 정도로 이제 손익비가 좀 좋지 않은데요. 하지만 지금과 같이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저희가 만약 로켓 신호를 보고 상승에 투자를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서 매수한 가격이 어디까지 오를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오르더라도 금방 정리를 해버리실 겁니다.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만큼의 수익을 못 먹는 겁니다. 하지만 시그널은 매매를 최대한 보수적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사인을 통해 매매를 한다면 이 넓은 파동을 모두 수익으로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시그널 지표 신청 방법은 여기 보시면 제 전화번호가 나옵니다. 자, 전화번호 문자를 통해서 그냥 자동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자동 매매 시그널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씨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는 마찬가지로 기타에다가 자동이라고 입력을 하시고 전화번호 입력 후에 제출을 눌러주시면 제가 이 신청 주신 분들 모두 무료로 이 자동 매매 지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지만 오늘 밤 씨피아이 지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밤 이 지수 발표와 함께 비트코인 강한 변동성이 예상되는데요. 혼자 대응하시다가 손해보지 마시고 제가 전달드린 안전벨트와 가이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삼 초의 시간을 투자해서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더 눌러주세요. 저에게 직접적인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하단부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시면 제가 직접 작도한 프리미엄 추세선과 실시간 타점 무료로 전달드리는 스터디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 트레이더 진성이 응원합니다. 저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